나였으면 일단 여름에서 겨울에 되는 순간에 한번 감기 걸리고. 와, 선 넘었네. 아, 에바야. 아니, 이 시간 한, 대한민국 수도권을 포함한 대한민국 대부분의 근황. 이거 출근 못한다고 올려주더라. 눈이 많이 온 사진. 나 이렇게까지 눈이 쌓이는 거 자주는 못 본 것 같아. 아, 그렇구나. 몰랐네. 나 이 사진 볼 때까지 진짜 그 눈이 이렇게까지 온다는 걸 몰랐어. <laughs> 첫눈이 이렇게 왔다고? 와, 이렇게 뭐 광고인가? 이 문자까지 뜨는구나. 와, 이거 나 드라마에서만 봤는데 실제로 이럴 리가 있구나. 아, 온도는 연도 안팎이었던 것 같아요. 엄청 춥지는 않았어요. 연도도 원래는 추울 텐데 한국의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그러려나? 아, 부산, 대구, 대전은 눈이 안 왔어? 그쪽은 그 대구가 대프리카였나? 덥다 하는 지역이지. 영교차? 영교차라고? 아, 여름 삼십 도, 겨울 영하 이십 도? 야, 이걸로 어떻게 사람이 살아? 거기에 어떻게, 아니 대단한데? 아, 나 그거 자라날 수 있을 것 같아. 한국 사람들은 그 영교차 오십 도를 버티는 몸이라고 자라날 수 있을 것 같은데. 모스크바보다 춥고 아프리카보다 더. 나였으면 일단 여름에서 겨울에 되는 순간에 한번 감기 걸리고 영하로 떨어질 때 다 다시 감기 걸리고 <laughs> 두 달에 한 번씩은 진짜 감기 걸릴 것 같은데.
남극에서 일하다 온 사람이 한국 겨울 왜 이리 춥냐고 다시 남극 가고 싶단 이야기 한 적이 있다.
에 남극보다 한국이 더 춥구나. 아, 맞아. 그 일본 온도만 생각해서 놀러 오다가 죽을 줄 알았다는 사람 있는 것 같아. 근데 한국이 부러운 거 그 겨울에 집에 바닥이 따뜻한 거 부럽더라. 한국은 추운 나라라서 베란다도 실내에 있어. <gasps> 에? 실내에 베란다가 있다고? 베란다가 실내에 있단 또 뭐 어떤 느낌이지? 이거야 이거? 아! 이거 일본 사람이 보면 베란다라고 인정 안 해줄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건 베란다가 아니야. 이건 그냥 집 아니다. 어, 그러네. 한국에 여행 가면 이렇게 생긴 아파트 되게 많은 것 같아. 근데 일본식의 베란다의 안 좋은 점이 비가 왔을 때 빨래를 한 거 다 젖어버리니까 <laughs> 다시 빨래를 해야 하거든. 그래서 실내 베란다가 있으면 더 좋긴 하겠다. 부럽네 이거. 이게 더 좋을 것 같아. 나 그 한국의 롱패딩 입어보고 싶다. 얼마나 따뜻한지. 나 추위 많이 타는 편이라 가지고. 근데 일본에서 롱패딩 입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내가 한국인이었으면 그냥 롱패딩 입고 다녀도 딱히 신경 안 썼을 것 같은데 일본어로 얘기를 하면서 롱패딩 입고 있으면 뭔가 부끄러워가지고 안 되더라. 내일 도쿄 온도가 구 도, 십육 도인데 춥다니 부럽다. <laughs> 나는 일단 십 도를 십 도 이하가 되면 그냥 춥다고 생각해. 영하 오 도까지는 반바지 입고 돌아다닐 수 있다고.
한국에서 이에서 삼 년 정도 지내면 일본 날씨는 그냥 버틸 수도. 에 가능하다. 나 일단 한국에서 살아남을 것 같지가 않아. 그냥 나 한국에서 겨울을 지내면 얼음 토끼가 되어버릴 것 같아. 그냥.